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 알파크입니다.
네.
보시면은 이러한 식으로 10억 있는 게 10억 있는 거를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거 받으셔서 B로 오실 때 그냥 바로 눌러주세요.
들어가지고 이제 마음 딱 해가지고 성공하시면 이제 우리가 10억 버는 거고, 실패하시면 이제 코코님이 5.5억 번 거예요. 왜냐면 공짜로 질렀으니까.
네.
성공해라! 뭐야?
아, 스킬 찍으셔야 돼.
불자. 15. 아!
아, 가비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
자, 저렇게 이제 마북 불자 30 뜨안뜨가 날라갔고, <clears throat> 저한테는 이제 집중 30 고이 품에 간직해 놨죠. 여러분들 도전을 하러 갑니다. 마가티아 달빛이 보이는 곳으로 이 음악을 들으며 불자 30 하나 날렸지, 집중 32번 날렸지. 이제 때가 되지 않았니? 여러분들 이 자리 달과 별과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집중이 붙기 딱 좋은 곳이죠. 점프를 하면서 약간 이렇게 여기서 점프를 하면서 딱 쏘면은 딱 저 달 쪽에 이제 이쁘게 단풍잎이 피면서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아, 제발 이번에 좀 돼주라. 이 되면은 그냥 딱 10억 이벤트로 뿌리고 하면은 얼마나 좋니. 하나 된다고 믿자. 당연히 되겠지. 안 봅니다 여러분들. 눈 감고 지를게요. 언니! 소리가 이쁜 것 같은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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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아, 드디어 집중 30을 찍어버렸습니다. 이거 못 돌리나? 아, 뭔가 좀 이렇게 전후 좀 이런 거 좀 봤어야 했는데 아직 글러 먹었네요. 이제 공이 원래 21에서 이제 26으로 상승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좋은 거는 공 555 상승하는데 이 돈을 쓰는 게 맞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집중이 원래 180초 가는 게 240초가 가고 쿨 타임이 6분이기 때문에 6분 중에서 3분만 집중이 도는 거랑 6분 중에서 4분이 집중이 도는 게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레벨이 좀 찼는데 이거를 안 뚫고 있는 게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맨날 다 집중 30에 물어볼 때마다 이제 쭈구리 됐었는데, 아, 이번에 집중 30을 뚫어서 참 다행이다. 나중에 이제 매용 20도 뚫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번에 드디어 말이죠 여러분들 이제 몇 개 날라가고 나면 이렇게 딱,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이제 마북을 하실 때 처음에 도전할 때는 약간 뜨안뜨를 하실 정도까지 돈을 모읍니다. 왜냐면은 한 번 질러서 먹을 돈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솔직히 좀 예, 실패하면 접고 싶으니까 뜨안뜨할 돈을 마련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5억짜리면 10억 정도 마련을 해서 뜨안뜨로 먼저 하나 해요. 한 번에 붙으면 뭐 그냥 에이 별 수 없지 하면서 10억 주고, 한 번에 만약에 실패를 했어요. 5억 벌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가지고 지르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거기서 이제 딱 점프하면서 여러분들 제가 눈 감고 질러가지고 이게 어떤 모습으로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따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봐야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